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이제 또 민속 명절 한가위가 오고 있는데요. 며칠 안 남았어요. 이제 연휴가 시작되면은 금요일부터 금, 토, 일, 월 좀 짧아요, 이번 추석은. 그래서 뭐 많이 안 가시는 분들도 있고 뭐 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또 이제 태풍 때문에 피해를 입으셔서 못 가시는 분들도 뭐 있다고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좀, 좀 안타깝긴 한데 모두 다 잘 극복하시고 또 즐거운 명절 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차량은 좀 명절에 타고 갈 수 있을 만한 좀 가성비 괜찮고 상태 좋은 차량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바로 모델 보시면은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와이에프 소나타랑 비슷하게 생겼지만 예, 와이에프는 아니고 그 다음 버전 더 브릴리언트 소나타고요. 엘피지 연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귀한 매물이에요. 지금 이 와이에프 소나타 엘피지가 좀 단점이 있었어요. 고질병이라고 할 수 있는데, 세타 엔진이기 때문에 이 리우다 소리 딱딱딱딱딱 노킹이 엘피지 차들 중에서 키로수가 좀 되면은 거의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다 그런 증상이 나와요. 그래서 보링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데, 뭐 보링비만 해도 거의 뭐 백오십, 백, 이백 막 이렇게 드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개선한 모델이 바로 이 브릴리언트고요. 이 차는 지금 엔진 컨디션 봤을 때 어, 이보다 더 좋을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상태가 괜찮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등급이라 어, 안쪽에 옵션도 꽤 많이 들어가 있고요. 이천십삼 년에 등록된 십사 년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약 십육만 킬로미터입니다. 엘피지 차량 치고는 적당한, 아니 제가 봤을 때는 좀 짧은 키로수라고 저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엘피지 차 특성상. 자, 거기다가 용도 이력도 없는 지금 차량입니다. 번호판이 세 자리긴 하지만 뭐 전 차주께서 좀 바꾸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바꿔서 타시기도 하잖아요. 이제 렌트 이력은 없고 용도 변경이 없는 차량이고요. 어, 타이어부터 해서 뭐 휠도 굉장히 컨디션 좋아요. 앞 타이어 거의 뭐 새 거에다가 뒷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거의 새 거거든요. 어, 직접 오셔서 보시면은 분명히 예, 마음에 들어 하실 만한 컨디션을 갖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가격, 제가 말씀드렸지만 아까 가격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희가 원래 판매하려고 했던 금액은 팔백오십만 원이에요. 예, 그래서 지금 전산에도 내놓은 상태가 팔백오십인데 또 이제 추석 특집으로 해서 육십만 원 정도 네고를 한 가격으로 판매를 하겠습니다. 바로 그 금액은 수수료 받지 않는 금액 칠백구십만 원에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태는 뭐 보나 마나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탁송 출고해도 전혀 문제가 없을 만한, 뭐 흠 잡힐 그런 부분들이 없을 만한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시트 보시면 시트도 어, 키로수가 십육만 킬로 말씀을 드렸죠. 어느 정도 사용감이 있어야 그래도 정상인데 여기 주름만 조금 있고요. 등받이나 안장 쪽은 전혀 문제 없습니다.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고요. 큰 사용감 없어 보이고, 또 전동 시트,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작동 이상 없이 잘 되고. 자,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에어컨 지금 딱 틀어져 있는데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오네요. 추울 정도로 에어컨 문제 없고, 이제 엘피지 차량 중에서도 옵션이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바로 이 부분 스마트 키를 갖고 있는 엘피지 차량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버튼식 시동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이제 싸제로 매립을 해 놓으셨습니다. 아틀란 내비 들어가 있어요. 그다음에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미션 변속 시 충격이나 울컥거림 없습니다. 아, 오셔서 진짜 시운전 해보시면은 그냥 바로 계약하실 거예요. 그 정도로 차 상태 괜찮습니다. 깨끗하고요. 어, 오디오도 잘 나오네요. 오디오 일단 끄고, 예, 듀얼 프로트 에어컨이에요. 예, 잘 나오는 거 확인했고요. 위쪽 이씨엠 하이패스 룸밀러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요. 아, 이 시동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모를 정도로 그 정도로 정숙하네. 떨림도 없고 대박이다. 자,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핸들 커버가 씌워져 있긴 한데요. 사용감을 봤을 때 이렇게 크진 않은 것 같아요. 뭐 벗기시고 사용하셔도 뭐 큰 문제는 없겠네요. 네. 자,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 이상 없고, 전동조명 사이드 미러도 작동 잘 되고, 대시보드 깨끗하고, 버튼들 사용감 없고, 진짜 이보다 더 상태가 좋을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지금 거의 구 년 차거든요. 진짜 관리 잘했습니다. 예. 와 소리밖에 안 나오네요 진짜. 자, 뒤에 이 열도 한번 가보시죠. 자, 뒤에도 보시면 뭐 사용감 크게 없고요. 흠잡을 만한 부분도 없어요. 암레스트 깨끗하고 컵홀더 깨끗하고요. 코일 매트 깔려 있고요. 앉았을 때 공간도 협소하지 않습니다. 예, 이 정도면은 편하죠. 예, 잠도 잘 올 것 같은 그런 지금 시트 감이고요. 괜찮네. 이 열 열선은 없네요. 그게 좀 아쉽긴 하네. 송풍구 바람 잘 나오고 부러지거나 깨진 부분 없고요. 자, 트렁크도 한번 보시죠. 자, 뒤에도 보시면 굉장히 이뻐요. 지금 일반 와이에프 소나타보다도 이 테일 램프가 조금 변형이 됐습니다. 뭔가 문양이 들어갔다 얘기해야 되나? 어, 좀 더 고급스러움을 지금 갖고 있고요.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돼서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트렁크 보시면은 가스통은 자리 잡고 있고, 협소하죠. 예, 일반 뭐 휘발유차에 비해서는 협소하지만 그래도 연비가 좋잖아요. 거기다가 아, 이 차 같은 경우는 옵션도 괜찮고.
하체 쪽 보시면 여기도 깨끗해요. 뭐 침수 흔적이나 사고 흔적 전혀 없고요. 이렇다 할 만한 부분은 없네요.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보인 차량은 어 제가 이제 또 추석이라고 해서 좀 특집으로 잘 선별을 해와가지고 좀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와이에프 소나타로 보이시겠지만 그 다음 모델, 예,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고요. 아시는 분들은 이것만 보셔도 딱 아세요. 바로 이 안개등. 안개등에 이렇게 데이라이트가 들어가거든요. 데이라이트가 들어간다면 이제 브릴리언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교환 말씀드렸지만 서포트랑 운전석 앞 펜더만 단순 교환이고요. 렌트 이력 없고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그래서 저렴하게 저희가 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려고 했던 차량을 칠백구십만 원에 예, 과감하게 또 할인을 해서 박리다매로 판매할 테니까요. 이 차량 엘피지 차량 구하시는 분들 얼른 연락 주시고요. 정말 이보다도 좋은 컨디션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예, 괜찮은 차량이라서 탁송 출고도 제가 이거는 뭐 과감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탁송 출고에도 전혀 문제될 게 없을 것 같아요. 타이어, 휠 다 깨끗하고요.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 하시는 분들 위쪽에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 나와 있습니다. 연락 주시고요. 할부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문의사항 있으면 연락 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어, 곧 추석 다가오는데 준비 잘 하셔서 예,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예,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더 좋은 차로 여러분들께 예, 찾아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